자, 그러면은 키위가 방금 어, 변비에 좋다 또 뭐 이런 말씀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, 그 이제 변비에 좋은 거는 뭐 다양하게 뭐 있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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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키위가 그렇고, 그 외에 또 여기 비타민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?
예. 비타민이 많고 엽산이 많아가지고 임산부한테 좋고, 특히 또 이제 학생들한테도, 학생들 그 저 수험생들이 공부하고 할 적에 비타민이나 그런, 그런 부분, 비타민 섭취, 예, 부분에서 어, 이걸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당도 마찬가지 기본으로. 예. 음.
그리고 또 키위를 또 우선 맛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맛을 내려고 하면은 여름 내내 그거 먹고 햇빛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, 키위는 덩굴성이기 때문에 덩굴이 많이 우거집니다.
예. 예.
근데 그것을 여름 내내 저기 해줘야 햇빛을 잘 받아야 어, 맛이 좋고 색깔도 좋고, 그, 그래야 이제 사람 소비자들도 손이 가고 그렇습니다.
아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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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당도는 몇 브릭스 정도 나옵니까?
당도가 상당히 높습니다. 일반 보통 키위는 십, 한 사 도, 오 도 되는데 우리 여기는 십칠 도, 십팔 도 나옵니다.
아.
왜냐하면 경사지기 때문에, 경사진데다가 어, 햇빛을 바로 받기 때문에, 아침에 해 뜨자마자 아시다시피 산지기 때문에 해 뜨자마자 햇빛을 받거든요.
<laughs> 예. 아. 예.
그래가지고 나중에 해 질 때까지 계속 받기 때문에 상당히 당도가 높습니다.
야, 오히려 경사지를 활용한 더 좋은 방법이네, 이게.
음, 좋습니다. 예, 왜냐하면은 키위는 굉장히 물을 좋아하면서도 물이 고이는 걸 싫어하거든요.
어. 예, 예.
근데 물을 좋아하는 만큼은 내가 인위적으로는 내가 물을 얼마든지 줄 수가 있거든요.
예, 예.
그 대신 경사지가 아니라면은 배수는 내가 인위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는 자연 배수가 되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주니까 그대로 그거 됩니다.
예, 그러니까. 아, 그러면 저 관수하실 때 물은 어떤 물을 쓰십니까?
예. 그 지하수를 그대로 써서, 예.
아, 지하수 관정을 팠습니까?
네네.
몇 메다 정도?
여기가 이백 미터 내려갔습니다.
아, 그럼 뭐 죄송하지만 비용은 얼마 정도 들던가요?
예. 저거 하면은 저 칠백오십만 원 제가 들었습니다.
이백 미터 파는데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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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하루에 물 관수 그 최대 끌어올릴 수 있는 양은 얼마나 되던가요?
지금 한, 한 팔십 톤 정도 나옵니다.
하루에 팔십 톤이면 뭐 충분히 가능하죠.
예. 예, 팔십 톤, 예, 충분히, 예, 충분히 갑니다.
예.
근데 그래서 이제 키위를 햇빛이 잘 들고, 그 다음에 유기물 대비를 충분히 하고, 하고 하기 때문에 당도나 색깔이 좋아가지고, 이, 이 키위가, 그 제가 이천십팔 년하고 이천이십 년하고 두 번이나 어, 우리나라 과일 대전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키위입니다.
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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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것은.
어, 그거 달려 있었네.
이, 여기 보시다시피 이 정도로 색깔이 좋고 예쁘고, 음,
있네, 지금? 예. 오, 예.
오, 이거 제가 뭐 일 호 그냥 한번 쪼개 볼까요? <laughs> 칼로 할까?
<laughs> 이 키위는 이제 후숙 과일이기 때문에, 예, 지금 먹어가지고는 이제 드셔가지고는 크게 맛은 없는데, 한 일주일 내지 열흘간 후숙하면은 이 계속해서 햇빛이 잘 들 수 있도록, 어, 덩굴성 가지를 잘 제거하고 정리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색깔이 좋아가지고.
아, 예, 예. 아, 그렇게 해도 예. 예. 아, 그런데 지금 제가 원장님 따시는 거 모습 보니까, <laughs> 오, 괜찮아요.
음. 네. <laughs> 예, 괜찮, <coughs> 아, 아닙니다.
잘못하면 이게 경사진이 너무 심해서, 예?
<laughs> 괜, 어, 괜찮습니다.
수확 작업에 문제 없습니까? 아니, 아니, 사모님 하시려고 하면 안 되겠는데, 이거.
조금, 음, 음, 이 수확할 적에 남자들, 남자들 와가지고 하고, 여성분들은 저 밑에 평지하고 그럽니다.
경사가 너무, 예, 경사가 지금 엄청 심, 예. 예, 아, <laughs> 분업을, 예, 그렇게 하시는구나.
예. 예.
아, 대단합니다. 뭐. 그러면 수확이 언제부터 시작돼서 언제까지, 예,
어, 골드키는 시월 이십일 전, 전후로 해서 하고요.
예,
그 다음에 헤이워드 그린키위는 십일월 오일 전후로 해서 이제 수확을 합니다.
예, 예. 경사도가 적어도 한 삼십오 도, 사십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사십 도, 예, 사-, 상당히 높습니다.
와, 이런 데다가,
작업하기는 힘이 들어도 맛있는 키위 생산을 위해서는 경사가, 이, 이 가수는 좀 심하지만은 그래도 경사가 있는 가수가 훨씬 낫습니다.
예, 예, 예. 그 원장님 이제 다 터놓고 얘기합시다.
예.
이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뭡니까? 누구한테 들어서 하신 겁니까?
어, 저는 그 삼십사 년 동안 농업 연구를 했지만 키위 작물을 접하지를 않았는데, 안 했는데, 여기 이제 퇴직하고 나서, 어, 여기에 내 놀이 삼아 학기라고 키위도 열 그루 심고, 포도도 몇 그루 심고, 감도 심고 여러 가지 심었는데, 그 중에서 보니까 키위가 너무 잘 열리고 많이 열리고 맛이 좋더라고요.
예. 아, 예. 예. 예.
그래서 원래 이쪽은 그 감나무가 심겨 있었는데, 감나무를 싹 베내고 포크레인 갖고 뿌리 다 파내버리고, 그래가 키위를 심어가지고 지금 상당히 재밌고 좋습니다.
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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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키위 농사 재미납니다. 정말 좋습니다.
그러고 하나 더 여쭤보면, 지난번에 제가 사천 거기 지나가다가 동굴 속에 터널이 있지 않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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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거기서 와인을 하시더라고요.
키위. 예, 예.
그래서 <laughs> 우스갯소리로 사천포, 삼천포, 그러니까 사천하고 삼천 그 합병할 때, 통합할 때 합쳐서 칠천포 어떠냐 했는데 그게 칠천사 해서 칠천포가 있더라고요.
예. 삼천보 사천. 예.
<laughs> 그래, 그 웃었는데 지금 제가 보니까 이게 십육, 칠 브릭스까지 나오면 이 와인 만드실 때 전혀 설탕이 가미될 이유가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, 예, 예.
그랬구만요. 예. 당도가 높으면 그럴 수가 있습니다. 예.
그래서 미국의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도 포도에 와인을 이제 만들지 않습니까?
예. 예. 예.
이십칠 브릭스 나오니까 오히려 너무 많아서 <laughs> 당도가 높아서 이게 약간 신맛이 더 많이 받친다 하거든요.
예. 예. 예.
지금 아까 말씀하실 때 엽산이 있어서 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.
예. 예.
약간, 약간 새콤하면서 달짝지근한 그러한 그 와인이 내가 거기서 판매하는 그거다, 그지?
예. 음, 그, 예, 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
이야, 대단합니다.
예, 예.
하여튼 뭐 다른 또 혹시 예,
글쎄, 당도가 높기 때문에 저도 이 재미삼아 가끔 여기 집에서 잼을 만들거든요.
아, 예,
거의 설탕 첨가하지 않고 마지막 부분에 조금 응고를 위해서 조금 첨가할 따름입니다.
예, 예,
그만큼 당도가 높기 때문에.
아, 예. 이게 총 칠천 평 중에 사천 평을 재배를 하신다 했습니까?
예. 예.
삼천 평을 하신다. 하여튼,
삼천 평 정도 심겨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 완전 성수기는 아니고 중간중간 그 뭐 그 아직 빈 곳이 있긴 합니다만은 한 올해 이십이 톤 정도 생산했습니다.
예, 예, 이십이 톤.
예.
예. 근데 그건 그렇고 사모님이 좀 골병 드는 거 아닙니까? 이거 혼자서 골병 들면 되는데.
어, 집사, 집사람은 재미나게, 재미나, 재미나게 하고, 예, 나오고.
예? <laughs> 좋아하십니까? 아, <laughs> 아, 그래.
일은 주로 저 혼자 잘하고 함께, 예.
어. 하여튼 그 농민분들 이게 참고를 해 주시고 또 귀농하시는 분들, 정착하신 분들도 한번 참고로 해 주시고, 또 저는 무엇보다 우리 소비자분들에게 건강한 먹거리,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해 줘야 될 책임이 저희들한테 있지 않습니까?
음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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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예, 그런 모든 것을 이제 고려해서 한번 종합적으로 이제 제가 다음에 이제 다 모시고 전문가분들 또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
그래서 오늘은 아, 진주입니다.
음,
진주 사천. 그래서 우리 고위공무원으로 퇴직하셨지만 제이의 인생을 여기서 왜 치자도 있네요. 이 치자지에 아, <laughs> 멋있게 이 구기자도 있고, 이거는 또 이건 예?
예, 맞습니다. 일단 키위가 얼마나 좋은지 저쪽에 잠시 가서 키위를 한번 봅시다.
예.
얼마만큼 좋은지.
예, 좀 이따가 다시 찍겠는 키가 겁나게 좋답니다.
예, 예.
예. 이어서 또 찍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